삼성에스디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시원하게 삼성에스디아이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우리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죠. 내일 이 가격만 잘 체크. 자, 오늘은 차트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이슈는 간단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매집 현황까지 낱낱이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삼성에스디아이가 오늘 이제 공시 장 끝나고 공시가 나왔는데, 바로 이제 뭐 재무상의 재무제표와 그 다음에 사내이사, 그 다음에 뭐 보수한도 뭐 이런 것들인데, 일단은 뭐 원안대로 승인이 되었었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도 정상적으로 그대로 나와줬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주가 흐름을 좀 보시면은 주가가 이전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자, 돌파를 했다는 것은 뭔가 매수세에 대해서 강하게 들어왔다는 것인데, 거래까지 보시면은 자, 이전에 비해서 백삼십팔 퍼센트 동반되었다는 거죠. 전일 대비했을 때 훨씬 더 늘어났기 때문에 자, 분명히 기대감이 있었는데 오늘 이제 윗꼬리가 나와주면서 약간의 또 마지막에 이 실망하는 이제 주주분들이 상당히 많지만, 자, 끝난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래도 여전히 양봉이고 앞으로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지금 가장 앞서 나가는 게 바로 삼성에스디아이다. 자, 다양성과 신속성을 바탕으로 지금 가장 독보적으로 전고체 배터리, 그럼 정부에서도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래의 전망은 밝다고 보여지고요. 자, 우리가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바로 추세 전환하는가 하더니만 주가 밀렸다가 다시 갈 때 이전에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거래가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부터 조금 본다면은 자, 강한 거래가 동반되고 그 다음에도 또 한 번 상승이 나와줄 때 거래가 동반되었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데 이전에 이 저점을 이탈 안 했습니다. 자, 정확하게 우리가 이 흐름이 안 깨진다. 자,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 보셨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에 이제 저가가 안 깨지면 문제 없는데, 자, 바로 다음 날에 조정 나오고 나서 저가 안 깨지고 정확하게 지지했죠. 자, 그러니까 반등이 나와줬다는 거고, 이전 고점을 오늘은 돌파까지 나와줬었는데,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을 때 이런 저항선 부근 돌파했던 이날이 가장 중요한데 이날 다음 날이 더 중요해요, 사실상. 만약 내일 자, 이렇게 캔들 모양 있죠? 이 캔들에 저가만 안 깨지면은 보통은 문제없다. 자, 그래서 내일 이제 중요한 가격은 자, 이 가격입니다. 사십사만 오천 원, 사십사만 오천 원.
자, 이 영역만 안 깨지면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깨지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조-, 주가가 다시 밀릴 수 있는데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 사십이만 원대 여기까지 한 번 더 밀릴 수 있으니까 자, 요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고, 사십이만 원대 안 밀리면 사실상 다시 금방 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수급을 보시더라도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순매수가 이어졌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수급 상황이나 그 다음에 차트 모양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오늘 두 발 벗고 어, 편하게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열심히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어, 하단에 체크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우리 채널에 어, 앞으로 이러한 증권사의 팔십구 개 이 순매수, 이 빨간색이 순매수고 순매도 이러한 부분들 제가 다 증권사 모두 계산해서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만의 세력 매집비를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자, 오늘 이제 오늘자 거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자 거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 카톡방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삼월 이십일입니다. 자, 오늘 휴마시스도 나갔는데 급등했었죠. 그 다음에 위더스 제약이 어, 아홉 시 오십이 분인데, 자, 오늘 이제 일본 전염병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이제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이고, 여기 이제 칠십칠 분이 바로 문자를 성공적으로 받았다는 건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일본 전염병 에스티에스에스 제이의 코로나 느낌 나는데 당일 매집 비율 엄청납니다. 제가 아까 매집비에 대해서 종목마다 알려드리는 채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전에 한 시간도 안 되는데 삼백 퍼센트 넘어갑니다. 이건 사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실제 드렸었고, 구천육십 원 이하 매수 가능, 바로 아홉 시 오십이 분에 제 번호, 제 발신번호로 칠십칠 통의 문자를 성공적으로 보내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차 상승 브이알 근처 만 이백 원에 절반 매도라고, 자, 여기 있는 내용과 거의 일치하죠. 아홉 시 오십이 분에 위더스 제약 칠십칠 분한테 문자와 그 다음에 카톡에 대해서 정확하게 실시간에 대한 부분 만들어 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위더스 제약을 딱 보시면은, 자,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죠. 자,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이 여기서 매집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 여기서 주가가 내려갔으니까 당연히 매수가 다 되었겠죠. 칠십칠 분 중에서 많은 분들이 매수가 되었다면은 바로 제가 목표가 만 이백 원 이 차 브이알 말씀드렸는데 여기 터치하고 내려갔었죠. 정확하게 매도 사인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우리 따라서 저렇게 노란 톡방, 카톡방에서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알려드리고 문자도 보내드리니까 카톡이라고 지금 바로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카톡을 보내지 마시고 카톡이라고 이 내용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삼성에스디아이 당연히 세력의 평균 단가에 매수 타점 전달 드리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왔을 때 매도 신호도 드릴 거고, 그리고 아까 위더스 제약처럼 당일에 급등할 종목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집이 많이 되었던 종목들 위주로 해서 세력의 매집비가 삼백 퍼센트 넘어가는 그런 종목들만 골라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 번호로 카톡, 네, 카톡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보내주세요. 자, 참고로 지금 이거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력의 매집비 어떻게 이제 계산해서 활용을 하는지, 자, 요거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일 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일월 삼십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제 개인 번호 구구공사 공칠칠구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이백육십이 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이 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이월 오일 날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이십사만 육천 원. 저희 채널에서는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이 차 목표가 이십사만 육천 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십사만 육천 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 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삼백 퍼센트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삼 년 사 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에이치엘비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피비알, 현대차, 기아, 지에스, 뭐 씨제이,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로 삼백 퍼센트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이백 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하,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천 퍼센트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삼월 육일부터 삼월 이십일일입니다. 삼월 육일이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서 장대 양봉이 이제 처음 나왔던 시점부터, 네, 여기서부터 매집이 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부터 주가 조정 나오고 올라가는, 자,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어, 보시면 될 텐데, 자, 이 기간 동안 매집비가 이백구십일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한 매집이 들어와 거의 삼백 퍼센트라면은 엄청 매집이 많이 되었는데 저점 대비했을 때 지금 이십 퍼센트 넘어간 상황이죠. 상승 이십 퍼센트 넘어간 상황이고, 자, 전체 수량은 이십일만 주, 특정 수량은 십사만 주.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사십삼만 구천 원이니까 거의 이제 사십사만 원을 보시면 됩니다. 요 가격이 만약에 안 깨지면은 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메모라도 해두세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전체 창구와 평균 매수 단가 곱하면은 구백사십칠억, 그 다음에 특정 창구는 육백사십억. 자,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러한 매집이 단기간에 많이 이루어졌구나라는 부분을 보시면서 앞으로 추가 상승이, 어, 더 예상이 된다 보지, 여기서 조정이 크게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이러한 부분들 목표 주가 제가, 어, 앞서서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일 차 목표가는 오십일만 원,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육십일만 원이니까 자, 이러한 부분들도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성에스디아이 제가 차트 설명 다 드렸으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로도 감사라고 댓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